여러분 안녕하세요. 편하게 들으면서 과거의 추억을 떠올려보는 그때 그 시절입니다. 문득 골목길을 떠올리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지금은 학원과 게임방이 익숙하지만 그 시절 우리에게 가장 신나는 놀이터는 바로 동네 골목길이었지요. 특별한 장난감도 비싼 놀이기구도 없었지만 우리는 길바닥에 돌멩이 하나만 있어도 하루 종일 웃을 수 있었습니다. 남자아이들은 투박한 막대기 두 개로 세상을 누볐고 여자아이들은 낡은 고무줄 하나로 리듬을 탔어요. 승패는 중요하지 않았고 단지 함께하는 순간이 행복했습니다. 우리의 어린 시절은 그렇게 땀과 웃음으로 채워져 갔지요. 오늘은 우리 마음속 깊숙이 자리한 자치기와 고무줄놀이의 추억을 함께 더듬어 보려 합니다. 왁자지껄했던 그 시절 골목길의 소리와 웃음, 그리고 순수했던 우리들의 이야기를요. 그 시절 골목길은 우리에게 온 세상이었어요. 학교가 끝나면 가방을 던져놓고 곧장 골목으로 뛰어나갔지요. 친구들과 만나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신이 났거든요. 무엇을 하고 놀지 정하는 것부터가 하나의 즐거운 의식이었어요. 남자아이들에게 자치기는 정말 특별한 놀이였어요. 투박한 막대기 두 개가 전부였지만 그 안에는 승리와 패배, 좌절과 희망이 모두 담겨 있었지요. 긴 자치기와 짧은 자치. 이름도 참 정겨워요. 자치기 놀이는 간단했어요. 짧은 자치를 길고 평평한 돌 위에 올려놓고 긴 자치기로 자치의 한쪽 끝을 내려쳐서 튀어 올린 다음 공중에 뜬 자치를 다시 쳐서 멀리 날려보내는 거였지요. 그 딱 하는 소리와 함께 자치가 멀리 날아갈 때의 그 기분이란. 친구들은 모두 숨을 죽이고 지켜봤어요. 자치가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누가 더 멀리 날리는지. 그것이 우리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었거든요. 성공하면 친구들의 환호성이 골목 전체에 울려 퍼졌어요. 자치가 떨어진 곳까지 뛰어가서 거리를 재는 순간도 정말 설레었어요. 자치기로 자치 길이를 하나씩 세며 거리를 재었지요. 하나, 둘, 셋. 숫자가 올라갈수록 가슴도 두근거렸어요. 비록 모래바닥에 남은 희미한 흔적이었지만 우리에게는 그 어떤 기록보다 소중했습니다. 때로는 자치가 엉뚱한 곳으로 날아가기도 했어요. 이웃집 마당으로 넘어가거나 지나가시는 어른 근처로 떨어지면 정말 큰일이었지요. 그럴 때면 조심스럽게 다가가서 죄송합니다 라고 인사를 드리고 자치를 주워왔어요. 자치기는 꽤 위험한 놀이였어요. 잘못하면 자치가 친구에게 날아갈 수도 있었고 실제로 맞아서 아파하는 친구들도 있었지요. 하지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자치기를 통해 용기를 배웠고 작은 상처쯤은 털고 일어나는 법을 배웠거든요. 여자아이들의 세계에는 고무줄놀이가 있었어요. 낡은 고무줄 하나만 있으면 어디든 무대가 될 수 있었지요. 두 명이 양쪽에서 고무줄을 잡고 서면 나머지 아이들이 번갈아가며 고무줄을 넘는 거였어요. 고무줄놀이는 늘 노래와 함께했어요. 고무줄 고무줄 팅팅팅, 오징어 오징어야. 그런 노래들을 부르며 리듬에 맞춰 고무줄을 넘었지요. 노래가 빨라지면 우리 발걸음도 함께 빨라졌고 그렇게 우리는 하나가 되어 놀았어요. 발목 높이에서 시작해서 점점 높이를 올려가는 것이 고무줄놀이의 묘미였어요. 무릎, 허리, 어깨. 고무줄이 점점 높아질수록 도전도 어려워졌지요. 하지만 그럴수록 더 신이 났어요. 높은 고무줄을 성공적으로 넘으면 그 성취감이란. 고무줄놀이에는 정말 다양한 기술이 있었어요. 한 발로 밟고 뛰기, 두 발로 밟고 뛰기, 발을 꼬아서 넘기. 각자 나름의 기술을 개발해서 친구들에게 자랑하기도 했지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도 큰 재미였어요. 실수를 해도 괜찮았어요. 누군가 고무줄에 걸리거나 리듬을 놓치면 우리는 함께 웃으며 다시 시작했지요. 성공하면 함께 환호성을 지르고 실패해도 함께 격려해 주었어요. 고무줄은 우리를 서로 연결해주는 끈이 되었고 우리는 그 위에서 우정을 나누었습니다. 골목길에서는 계절마다 다른 놀이가 유행했어요. 봄에는 자치기와 고무줄놀이가, 여름에는 물놀이가, 가을에는 땅 따먹기가, 겨울에는 연날리기가 주인공이었지요. 하지만 자치기와 고무줄놀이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였어요. 비가 와서 밖에 나가지 못하는 날에는 처마 밑에서라도 놀았어요. 공간이 좁아서 제대로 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함께 있는 것만으로 즐거웠거든요. 비 그치기를 기다리는 시간도 하나의 추억이 되었지요. 해가 질 때까지 놀다가 집에서 밥 먹어라 하고 부르는 소리가 들리면 그제야 집으로 돌아갔어요. 내일 또 놀자 라고 약속하며 아쉬운 인사를 나누곤 했지요. 그 약속은 늘 지켜졌어요. 골목길에서 만난 친구들과는 특별한 우정이 생겼어요. 함께 땀 흘리고 함께 웃고 때로는 다투기도 했지만 금세 화해했지요. 그런 친구들과의 우정은 지금까지도 소중한 보물이에요. 어른들도 우리 놀이를 이해해 주셨어요. 가끔 위험하다고 주의를 주시기도 했지만 대체로는 따뜻하게 지켜봐 주셨지요. 조심해서 놀아라 하시며 간식을 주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 시절에는 교통량도 적어서 골목길에서 마음껏 놀 수 있었어요. 차가 지나가면 잠시 비켜섰다가 다시 놀이를 계속했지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 평화로운 시절이었어요. 자치기와 고무줄놀이는 단순한 놀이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지요. 집중력, 순발력, 협동심. 무엇보다 함께하는 즐거움을 배웠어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도 배웠어요. 자취를 멀리 날리지 못해도 고무줄에 걸려도 괜찮았어요. 다시 도전하면 되는 거였거든요. 그런 경험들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지금의 아이들은 우리와는 다른 방식으로 놀아요. 컴퓨터 게임이나 스마트폰으로 노는 것이 익숙하지요. 하지만 우리는 몸으로 직접 부딪히며 놀았어요. 그래서 더욱 생생하고 진짜 같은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골목길에서의 놀이는 우리에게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주었어요. 단순하고 투박했지만 그 속에는 진정한 행복이 있었지요. 친구들과 함께 웃고 떠들며 보낸 그 시간들이 우리를 지금의 우리로 만들어준 것 같아요. 세월이 흘러 골목길은 많이 변했어요. 옛날처럼 아이들이 모여서 노는 모습을 보기 어려워졌지요. 하지만 그때의 추억만큼은 변하지 않아요. 가끔 옛 동네를 지나가면 그때의 기억들이 되살아나곤 해요. 자치기와 고무줄놀이. 이름만 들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놀이들이에요. 그 놀이들은 우리에게 단순한 시간 때우기가 아니라 인생의 소중한 교실이었어요. 우정과 배려, 용기와 인내를 배운 곳이었지요. 온몸으로 부딪히고 땀을 흘리며 웃었던 그때, 자치기와 고무줄놀이는 우리에게 서로에게 의지하고 함께 웃고 함께 성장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어요. 그것은 그 어떤 교과서보다 값진 배움이었습니다. 골목길은 사라지고 친구들은 뿔뿔이 흩어졌지만 그때의 추억만큼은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어요. 그 순수했던 시절의 웃음소리와 발걸음소리가 지금도 우리를 따뜻하게 감싸주고 있습니다. 그때 그 시절이었습니다.